두 사람이 한 감옥 안에 갇혀 있게 되었습니다. 어둡고 습한 그 감옥은 두터운 벽을 가지고 있었고, 그 두터운 벽에 작은 창 하나만을 두고 그곳에 두 사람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말도 별로 없었습니다. 허구한 날 이 창을 바라보면서 그나마 바깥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그들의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때가 되어서 어느 날 그들이 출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그 출옥하여서 정신병원에 들어가게 되었고, 다른 한 사람은 자신의 시집을 출간하면서 시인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두 사람이 어떻게 똑같은 공간, 똑같은 환경에서 그 같은 시간을 보내었는데 그 결과가 이토록 확연하게 차이가 날 수 있었을까요? 똑같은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세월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라본 것 역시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그 속에서 절망을 바라보았고 자신을 학대하기 시작하며 그 절망 속에서 그 시간들을 보냈던 것이죠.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그 창을 통하여서 하늘을 바라보고 별을 바라보고 지나다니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시를 한 구절 한 구절 적기 시작하였고, 결국 한 사람은 정신병원으로, 한 사람은 자신의 시집을 내며 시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답답한 상황, 어려운 환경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것에 있어서 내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확연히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소망을 두는 그곳에 있기를 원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5장 6절 말씀에 보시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가 거룩하기 때문에 혹은 우리가 다시 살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 지시며 죽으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그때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의 초반부에 말씀하는 것처럼 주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살게 되리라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께 소망 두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지난날의 삶이 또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나의 연약함도 아시고 나의 악함조차 긍휼히 여기시는 가운데 우리 마음이 주께로 향하여 있을 때, 우리가 주께로 소망을 둘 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고치시고 낫게 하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 선지자 역시 전혀 소망이 없는 중에도 그는 슬픔과 탄식에 머물러 있지 않고 전혀 예상하지 못할 노래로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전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며 전혀 즐거워할 수 없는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두려움 가운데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박국은 내가 주님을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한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혼자 중얼거리는 정도의 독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성전에서 수금을 타며 지휘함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감사의 찬송, 이 소망의 노래를 부르기를 바라며 찬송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박국은 과연 어떻게 이토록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즐거움과 기쁨의 찬송을 부를 수 있었는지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BC 7세기경에 남유다에 있었던 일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신흥 바벨론 제국의 그 위세가 매우 막강하였던 그때에 당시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바벨론에 있었겠습니까? 예, 그래도 잘 나가는 녀석들을 바라보며 내가 격려해 주어야겠다라고 하면서 바벨론에 향해 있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시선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이스라엘 남유다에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 바로 우리를 향하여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크게 범죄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우상숭배하고 있었고 심각한 죄악 가운데 신앙도 인생의 도덕조차도 양심조차도 모두 무너져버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의 남유다를 징계하시려 하나님께서는 결국 바벨론을 회초리로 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그들에게 이 회초를 들고 그들을 멸망의 자리로 옮기시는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경고하셨고 또 그들의 상황조차도 하나님의 가뭄과 기근을 통하여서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가운데 끊임없이 사인을 주셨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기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그들을 바벨론을 통하여서 심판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하박국이 하나님의 이 심판의 명령을, 이 말씀을 듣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16절 말씀에 보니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므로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바벨론이 그들을 치기 위해서 위협하고 다가오는 것은 그들의 처한 형편이나 큰 환난 그 자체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상황 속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너무나 크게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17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었고 밭에는 먹을 것이 없으므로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들의 모든 인생의 삶의 문제들은, 환경과 그들의 상황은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져 있었고 무엇조차 없는 것 투성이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정어만 우리가 찾아보더라도 못하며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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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6번이나 반복하면서 부정어를 가지고 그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3대 과실수라고 할 수 있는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 그리고 올리브인 감람나무에 열매조차 맺혀지지 않은 상황들, 그리고 그들의 밭에 이제는 전쟁의 소용돌이로 인해서 모두 다 짓밟혀 버렸고 먹을 것이 없었기에 그들이 가지고 있던 가축들조차 이미 다 잡아먹었고 또 남아있는 것조차 너무나도 이제는 파리하여져서 모든 것들이 완전히 끝나버린 상황과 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야말로 만신창이가 되었고 온통 뒤죽박죽 도저히 답을 찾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소망을 둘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이 고백들밖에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는 것처럼 내 온 몸이 떨리고 있고 내 입술이 너무나도 부들부들 떨리는 상황 속에서 뼈 마디마디는 이미 썩어 문드러져 가는 것 같고 다리가 후들거려서 도저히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을 그 지경에 이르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동일한 날들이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부유하던 사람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이죠. 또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건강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권세와 지위와 모든 일순간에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것이 이 세상의 것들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 어디에 소망을 두고 무엇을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박국은 이러한 심각한 위기의 상황 속에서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바로 즐거움과 감사의 찬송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의 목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목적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고 이사야 43장 2절 말씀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는 오로지 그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존재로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천사들보다도 더 높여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단순히 로봇처럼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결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송케 하신 것입니다. 그 증거로 바로 선악과를 주셔서 그 상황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선택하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하나님을 찬송하기로 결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며 하나님의 기쁨의 찬송인 것이죠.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기로 결정하는 것, 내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기로 결정하는 것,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의 기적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과 놀라우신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박국은 바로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즐거움의 찬송, 기쁨의 찬송을 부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16절과 17절 말씀은 너무나도 암담한 상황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8절이 되었을 때 하박국의 입술에서는 극적인 반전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원문상에 볼 때에 그러나 나는으로 시작하면서 나는이라고 선언하며 시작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마치 캄캄한 터널을 막 통과하는 것처럼 그러나 나는 찬란한 광채를 마주대하는 것처럼 모든 어두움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처럼 그러나 나는 내게 주어진 상황이 어떻다 할지라도 나는, 내 모든 것이 지금 당장 끝나는 것과 같다 할지라도 나는, 누가 뭐라 한다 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노라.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그 믿음의 선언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우겨쌈을 당하여지고 내 인생이 당장 무너지고 내 인생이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나는 이 상황 속에 주님을 즐거워하고 주님을 찬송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박국의 선언이며 찬송인 것입니다. 하박국이 이토록 확신 속에서 선언하며 찬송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19절 말씀에 보면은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박국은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그러나 나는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요, 하나님은 나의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분이시요, 하나님은 나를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믿는 그 믿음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당장 눈앞에 모든 것들을 전혀 변화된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손에 잡히는 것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그러나 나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이 모든 가로막힌 장벽과 더 이상 넘어설 수 없는 절벽에 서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렇게 그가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면 모든 상황조차 돌파할 수 있고 넘어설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어찌 누가 이 절벽을 뛰어넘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벼랑 끝에서 누가 쉽게 그곳을 평안 중에 내려갈 수 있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TV를 통해서 동물의 왕국이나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서 사슴을 보았을 것입니다. 가젤이나 사슴을 볼 때 어떠한 맹수가 이 사슴이나 가젤을 쫓아오는 순간, 그 순간 이 사슴이나 가젤이 그 맹수를 보지 못했다라면은 잡힐 수 있겠지만, 워낙 예민한 동물로서 그 맹수가 쫓아오는 그 순간 사슴은 높이 뛰어오르면서 빠르게 피하여 도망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절벽이 있다라면은 그 사슴의 발은 절벽에 작은 돌뿌리 하나를 차고 올라가면서 절벽을 뛰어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벼랑 끝조차 그곳에 담대하게 뛰어내려가는 것이죠. 사슴의 발이 그곳에서 안전하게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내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조차 내게 허락하셔서 그 절벽을 뛰어넘게 하시고 그 벼랑 끝조차도 안전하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다 라고 믿는 가운데 하박국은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히 하박국만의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하박국은 이 노래를 가지고 온 유대인과 온 이스라엘 백성과 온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외치고 있는 것이죠. 19절 끝에 보실 때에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온 백성들이 큰 찬송을 통하여서 듣고 또 온 백성이 지휘자를 통하여서 함께 찬양하도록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단순히 하박국에게만 있는 기쁨과 즐거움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의 찬송을 부르는 모든 백성들에게 이와 동일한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소망을 빼앗기는 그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더 이상 내게 아무것도 없고 없고 없다 할지라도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18절 말씀, 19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니로다. 아멘. 하박국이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기적의 하나님이 지금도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내게 없다 할지라도 모든 역경을 뛰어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최종적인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우리가 세상에 무엇을 의지한들 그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까? 힘이 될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의 안정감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물질은 아무리 많은 돈을 갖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부동산을 내가 붙들고 있다 할지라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썩어지고 모든 것들은 다 떠나가는 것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유일하신 소망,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 나의 영원한 생명이 되신 주께로 담대히 나아가며 기쁨의 찬송을 드리는 것이죠.
우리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죽고 못 살겠다라고 하면서 한 사람을 향하여서 그토록 아름다운 세레나데를 부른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이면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그 동일한 세레나데로 사랑을 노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영원하신 한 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아무리 많은 것을 쌓아 올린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 이름을 명예롭게 하려고 애쓴다 할지라도 그것은 쉽게 마르고 쉽게 사라져버리는 들풀의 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 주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박국의 선언이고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상황이 어떻다 할지라도 나는, 모든 것이 다 끝난다 할지라도 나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나는 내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합니다 라고 고백되어지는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 경암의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우리의 인생의 최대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를 기억하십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도록 강요하였죠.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굽히지 않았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 앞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게 선언하며 고백합니다. 다니엘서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볼 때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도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아멘. 우리 안에 이러한 믿음과 담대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게 찾아오는 어떠한 두려움과 공포, 또 내게 찾아오는 그 환경과 상황 속에서 도저히 내 안에 답이 없다 할지라도, 혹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응답이 더디되어지거나 하나님께서 거절하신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립니다 라고 하는 그 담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감사의 고백, 소망 넘치는 찬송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지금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나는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볼 때 무엇으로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즐거워하고 계십니까? 내 인생의 물질이 이 상황 속에서도 채워주시고 또 많은 소출을 얻게 하여 주시고 또 건강과 사업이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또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며 승진하게 되고 또 자녀들의 일이 술술 잘 풀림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감사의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까? 혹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감사의 찬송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은 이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감사의 이유만으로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조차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셨다라고 한다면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잠잠히 기다립니다 라고 하는 그 기쁨과 감사와 확신 속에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박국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상황, 17절에 비록 무화과 나무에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 절망적인 상황과 그 소식 속에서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음으로 인하여 더욱더 성숙한 신앙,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기쁨의 찬송, 무엇보다도 선악과 앞에서 나의 믿음을 보이는 것처럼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사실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상황의 문제가 아님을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나의 믿음의 문제요, 신앙의 문제이며 또 나의 결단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로 온전히 나아가는 것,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은 그 신앙으로 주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께 소망 두는 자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소망 두는 자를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처럼 그 말씀을, 그 약속을 이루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현재의 삶이 어려워도 도저히 내가 이 상황 속에서 확신과 믿음을 표현하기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요 나의 모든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내가 다양한 생각과 다양한 계획과 마음에 이 세상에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여 하나님께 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조차 뛰어넘으시는 분이시죠. 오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하박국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19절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상황은 절망과 그 깊음과 좌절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의 발을 마치 사슴과 같이 바꾸셔서 이 절벽조차 팍팍 뛰어오르게 하시고 벼랑 끝조차 평안한 중에 내려가게 하시며 내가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 강조차 날아오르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그 앞에 겸손히 나아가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